이천이십육 년 국방예산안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내년 국방예산 총 육십육조 이천구백사십칠억 원으로 편성됐는데요. 이게 칠 년 만에 가장 큰 폭인 팔 점 이 퍼센트나 오른 규모입니다. 우선 첫째, 방위력 개선에 이십조 천칠백사십사억 원이 투입되어 이전보다 십삼 퍼센트 늘었죠. 특히 북핵이랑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는 거 있잖아요. 바로 한국형 삼축체계 예산이 팔조 구천사십구억 원으로 이십이 점 삼 퍼센트나 크게 늘었습니다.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같은 사업들이 포함돼요. 두 번째는요, 국방연구개발, 그러니까 알앤디 투자 확대입니다. 총 오조 구천백삼십억 원으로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어요. 인공지능이나 드론 같은 미래 첨단 기술 확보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. K방산 생태계 육성도 지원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장병들 복무 여건 개선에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당직 근무비가 평일 삼만 원, 휴일은 육만 원으로 오르고요. 급식비 단가도 하루 만 사천 원으로 인상됩니다. 주거 지원도 확대되고요. 정리하면 내년 국방 예산은 우리 군의 방위력, 미래 기술, 그리고 장병 복지 이 세 가지 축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대한민국 정책브리핑, 케이티비 국민방송, 오마이뉴스.